그리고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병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을 또 머릿속에 담아두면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근 이제 작년 자료인데요. 한국인의 사망 원인을 보시면은 암이 제일 무섭습니다. 여전히 이제 일 위고 십만 명당 백오십삼 명 정도가 이제 암으로 사망하시는데요. 그 다음이 이제 심장 질환입니다. 심장 질환은 이제 저희 우리나라 식습관이 점점 서구화되고 그 이제 뭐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점점 그 중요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심장 질환이 삼 위, 뭐 그 이전에는 더 아래였는데 지금 이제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인구 십만 명당 약 육십 명이 심장 질환으로 인해서 사망하고 계시고, 이는 이제 뇌졸중을 포함한 뇌혈관 질환이나 폐렴을 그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그래서 연령별로 특히 보시면은 심장 질환은 고령이 되실수록 늘어나기 때문에 육십 세, 오십 대는 별로 없지만 칠십 대, 팔십 세 이상이 되면은 십만 명당 사망률이 급속도로 증가합니다. 특히 이제 그 중에 보시면은 고혈압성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기타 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이렇게 혈관 질환은 연세가 드시면서 어르신들께 많이 오는 질환입니다. 이 심장 질환들 중에 주요 사망 원인을 보면은 약 삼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허혈성 심질환입니다. 허혈성 심질환이라고 저희가 하면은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이제 기가 허하다 할 때 이제 부족할 허, 그다음 혈은 피혈자죠. 그래서 심장에 피가 부족할 때 생기는 게 허혈성 심질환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부족한가? 그게 이제 관상동맥 질환과 같은 겁니다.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사망률 중에 이 위를 차지하는 심장질환, 그 중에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허혈성 심질환이란 게 있고, 그게 관상동맥의 병 때문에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그거를 제가 이제 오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관상동맥 질환은 이제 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가슴이 아픈 병입니다. 이제 뭐 가슴이 억하고 아픈 병, 또는 뭐 운동할 때 어, 뻐근하다, 숨이 차다, 아니면은 뭐, 뭐 티비나 영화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억하고 쓰러지시거나, 아니면은 잘 주무시거나 계시던 분이 갑자기 돌아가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 허혈성 심질환 또는 관상동맥 질환이 많습니다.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저희가 대표적인 사진인데요. 이렇게 혈관이 꽃바르지가 않고 여기저기 좁아져 있고, 그러면서 심장으로 가는 피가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관상동맥이란 거는 이제 관 모양이라는 거예요. 관은 왕관 얘기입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제가 잘은 이해가 안 되는데 이렇게 보-, 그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왕관을 꼭 쓴 것처럼 혈관이 생겼다 그래서 관상동맥이라고 저희 부릅니다. 그래서 이 관상동맥은 어떤 거냐면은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심장이란 장기가 뭐냐면은 온 몸에 피를 공급하는 기관이에요. 심장이 열심히 뛰어줘야지 머리에도 장에도 모든 곳에 피가 가서 온몸이 잘 활성화가 되는 건데, 이 심장 자체도 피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심장 자체에 피를 공급하는 혈관이 관상동맥입니다. 그래서 관상동맥이 좁아지거나 막히면은 심장에 피가 잘 안 가고, 그렇게 되면은 심장이 잘 못 뛰고, 그렇게 되면은 온몸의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그 나빠, 몸 상태가 나빠지거나 심하면은 돌아가시기도 하는 그런 병입니다. 어, 크게 세 개의 혈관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사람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대부분은 이제 오른쪽에 한 가닥, 그리고 왼쪽에 두 가닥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관상동맥을 우관상동맥이라고 하고요. 왼쪽에는 두 가닥인데 처음에 하나 이렇게 나옵니다. 좌주간지라고 해서 주된 혈관이 나왔다가 둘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좌전 하행동맥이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혈관, 그리고 좌회선 동맥이라고 하는 다른 혈관 두 가닥으로 갈라집니다. 그래서 총 세 가닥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심장 자체에 영양, 혈액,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입니다. 그럼 이 혈관이 왜 좁아지느냐? 원인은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저희 나올 건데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담배, 그냥 유전적인 이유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혈관 내에 콜레스테롤, 기름때가 쌓이는 겁니다. 이제 수도관 같은 것도 오래 쓰면은 녹이 끼죠. 노랗게 녹이 끼고 이제 그런 거를 닦아내기가 힘들잖아요. 우리 몸의 혈관도 젊었을 땐 깨끗하다가 이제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쓰다 보면은 때가 낍니다. 그게 이제 들여다보면은 기름때도 있고 혈전도 있고 노폐물도 있고 이러는데, 어떤 이유로든 혈관이 좁아지고, 좁아지면은 피가 잘 못 가니까 이제 허혈성 질환, 그러니까 가스, 피가 부족하고 가슴이 아프고, 그러다가 혹시라도 그 혈전 덩어리가 팍 하고 터지면서 거기에 혈전이 끼게 되면은 그 심근경색이라는 무서운 병이 생기는 겁니다. 원인은 여러 가지인데 이제 나이, 비만, 담배, 운동 부족 이런 생활 습관이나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이런 질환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건 이제 수십 년에 걸친 이 죽상경화증, 혈관 내에 때가 끼는 거를 죽상경화라고 합니다. 이게 동맥에 끼면 동맥경화죠. 그래서 이거를 수십 년에 걸친 과정을 슬로우 비디오로 재현을 한 겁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천천히 천천히 기름때가 끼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뭐 몇 년에 걸친 과정일 수도 있고 수십 년에 걸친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더 진행하면 그 안에 점점 점점 기름때, 또 세포, 죽은 세포들, 노폐물 이런 것들이 막 쌓이고 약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지름 오십 퍼센트, 내경 칠십 퍼센트 이상 좁아지면은 혈류에 장애가 생겨요. 피가 덜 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점점 더 좁아지다가 피가 의미 있게 많이 안 가게 되면은 이제 가슴이 아프기 시작합니다. 몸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피가 부족하다, 힘들다. 그러다가 조금 더 진행하면 어느 순간 이 덩어리가 팍 하고 터지면서 혈관 내로 나오고 그때 주변에 혈소판들이 달라붙으면서 피떡이 안, 않습니다. 그럼 갑자기 꽉 막히는 거예요. 서서히 진행해서 좁아지기 시-, 좁아지고 있을 때는 협심증. 그때 어느 한도를 넘어가서 굉장히 아프다 그러면은 불안정 협심증. 그러다가 팍 하고 혈관이 터지면서 갑자기 나빠지면 심근경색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안정형일 때는 이렇게 서서히 내경이 좁아지면서 아, 피가 부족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평소에는 괜찮은데 운동하면 아픕니다. 이렇게 있다가 급성 관동맥증후군, 심근경색이나 불안정형 협심증 같은 이런 현상이 생기면 가만히 있어도 아프거나 도저히 아파서 견딜 수가 없거나 사람이 쓰러지거나 해서 응급실로 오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인 질환을 허혈성 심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굉장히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스펙트럼, 무지개 같은 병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사람부터는 병, 이 사람부터는 정상 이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서서히 진행하면서 갖가지 양상을 보입니다. 증상이 아예 없으신 분들과 허혈성 심질환 환자분 중에 보면은 증상이 없다가 흉-, 새로운 흉통이 생긴다? 그러면은 이제 비심인성, 그러니까 심장 원인이 아닌 통증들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는 식도염. 그러니까 심장 뒤에 식도가 지나가기 때문에 식도염이 생겼을 때 심장이 아픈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많고요. 또 폐렴, 이제 폐와 관련된 증상들, 아니면은 폐나 심장 주변의 종양이라든가 아니면 근육통 이런 것들도 많고요. 하지만 심장 원인이 통증이다 그랬을 때 그냥 서서히 나빠진다. 아니면은 몇 년간 그냥 비슷비슷하다. 뭐 십 년 전부터 아팠어요. 오 년 전부터 아팠어요. 약 먹고 그냥저냥 비슷합니다. 운동 안 하면 괜찮아요. 운동할 때도 약 먹으면 괜찮아요. 이런 분들은 저희가 외래에서 약으로 잘 치료해 드릴 수 있고 안정형 협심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내시던 분이 또는 아무 증상 없던 분이 갑자기 어, 며칠 전부터 아니면 일주일 전부터 너무 아픕니다. 이 지금은 조금만 움직여도 아파요. 이러면은 급성 관동맥 증후군이라고 하고, 아까 그림에서 보여드렸듯이 혈전이 갑자기 심해지면서 혈관이 갑작스레 좁아지는 그런 상태라고 합니다. 불안정형 협심증이나 급성 심근경색이 여기 해당합니다. 정말 그런 것도 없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갑자기 억하고 쓰러져서 일일구 와가지고 막 심폐소생술하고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은 갑자기 혈관이 막힌 겁니다. 갑작스런 심근경색이 온 거고 급성 심장사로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제일 무섭죠. 그래서 그리고 요즘은 이제 정기검사나 정강 건강검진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제 혈관이 좁아진 걸 발견하고 약물 치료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저희가 무증상 협심증이라고 하고 안정형 협심증으로 약 드시면서 평생 관리 잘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무서운 거는 이런 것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잘 십 년, 이십 년 치료하시다가도 갑자기 나빠지기도 하고, 그 좋은 거는 그렇게 나빴던 분들도 약물 치료하고 시술이나 수술을 받고는 또 평생 문제없이 잘 살아가시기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협심증은 영원한 협심증이 아니고, 한 번 심근경색은 영원한 심근경색이 아니고, 이것들이 서로 진행하고 왔다 갔다 한다. 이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떨 때 위험한가? 가슴이 뻐근하거나 속이 더부룩한 겁니다. 특징적으로는 운동할 때, 계단 오를 때, 빨리 걸을 때 답답하고 숨차고, 그게 어, 옛날엔 아니랬는데 요새 심하다. 그게 제일 위험 신호입니다. 그런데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 칠십 대, 팔십 대 이상 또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가슴이 아프다고 표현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자주 있어요. 속이 더부룩하다, 소화가 잘 안 된다, 오늘 체한 것 같다, 그냥 어, 좀 이상한데, 아니면 괜시리 식은땀 흘리시거나 그냥 힘들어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이상하게 병원에 와서 보면 심근경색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이제 당뇨 있으신 분들은 신경계가 이제 좀 약해지면서 증상을 아주 또렷하게, 증상이 또렷하게 나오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은 저희가 정기적으로 검진하고 보는데 조금 그냥 체한 것 같다 하고 넘기시는 것보다는 뭔가 심하게 불편하고 더부룩하다 그러면은 병원에 한번 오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래서 진단은 어떻게 하느냐? 말씀드렸던 증상, 특히 이제 운동할 때, 힘든 일 할 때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다. 근데 쉬면 오, 나아진다.
또는 최근에 증상이 점점 심해진다. 옛날에는 이제 삼십 분 걸으면 약간 아픈다, 십 분 걸으면 약간 아프다 이랬는데 요즘은 일 분만 걸어도 아프다, 백 미터만 걸어도 아프다, 아니면 운동 시작만 해도 아프다. 그런 게 생기면은 일단 병원에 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병원에 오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혈액검사, 심전도, 가슴 엑스레이, 특히나 이제 그 의원급에 가면 이런 걸 하게 되고요. 보통 여기에서는 이제 잘 알아두셔야 될 게 이런 검사는 기본 검사입니다. 그래서 아주 긴급한 상태인 거, 아주 위험한 상태인 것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전에 병원에서 엑스레이나 심전도 괜찮다고 했는데 왜 내가 협심증이 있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이제 그런 검사는 굉장히 위급한 상황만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심장 내부 혈관 들여다보는 거는 좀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제 병원급 정도나 아니면은 심장 전문 의원에 가시게 되면은 이런 정밀 검사를 하는데요. 부하 검사, 그러니까 운동을 시켜보거나 약으로 힘든 상황을 만들어 놓고 괜찮으신가 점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부하 심전도라는 거는 심전도를 붙이고 막 뛰는 겁니다. 뛸 때 심장이 괜찮은가 심전도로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무릎이 아프시거나 허리가 아프시거나 해서 뛰지 못하시는 분, 다른 이유로 숨이 차신 분들은 핵의학 심근영상이라고 약으로 조금 힘드신 상황을 만든 다음에 사진을 찍어봅니다. 이런 걸 해볼 수도 있고요. 최근에는 씨티 검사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서 씨티를 많이 찍습니다. 씨티는 뭐 그 요새는 워낙 많이 찍기 때문에 많이들 한 번씩은 찍어보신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근데 심장 혈관 씨티는 조금 특수하게 심장 맥박을 조정하는 약을 드시고 심장 안에 그 기계 안에 들어가서 딱 심장만 찍습니다. 굉장히 정밀하게 오랫동안 찍어서 그거를 심장 혈관을 다 이렇게 삼 차원으로 재구성을 합니다. 이 심장 혈관이 이게 관상동맥인데요. 이 관상동맥 두께가 굵은 데가 한 사 밀리미터, 좁은 데는 이 밀리미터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잡고 계시는 볼펜 심 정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는 혈관이고 이제 이렇게 가는데 참 중요하다는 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요새는 씨티가 발, 발달되어서 씨티로 찍어서 좁은 데가 있으면은 추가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심장 기능을 보기 위한 심장 초음파도 합니다. 심장 초음파는 심장 근육이 잘 뛰는지, 판막병이 같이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어, 이제 그냥 단순한 협심증, 심근경색이나 아니면은 중증이 아닌 협심증은 심장 초음파에서는 이상 소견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심장 초음파에서 정상이더라도 협심증일 수 있어요. 이제 혈관이 아주 많이 좁아져서 심장이 잘 안 뛰거나 아니면은 심근경색을 앓아서 심장에 손상이 있거나 하면 초음파에 보이지만 그 전 단계에서는 안 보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초음파를 하는 이유는 관상동맥 질환이 있는 분들이 다른 판막병이나 심장 근육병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외래에서 진행하는 검사들을 하신 다음에 어, 조금 이상 소견이 보인다 그러면은 관상동맥 조영술이라고 하는 최종 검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실, 직접 관상동맥에 들어가서 사진을 찍는 겁니다. 이제 뭐 언론에서나 보면은 조형술이라고 잘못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 관상동맥 조영술입니다. 영화할 때 영자예요. 사진을 찍는 겁니다. 근데 조영을 한다는 거는 저희가 조영제라고 하는 요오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을 써서 약을 혈관 안에 넣고 엑스레이 사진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조영술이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조영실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게 엑스레이 기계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엑스레이는 엑스레이 기계 앞에 서서 한 장 착각 찍지만 이거는 엑스레이가 영화처럼 흘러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방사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방사선 방어 도구도 놓고 이 안에 굉장히 무거운 납복도 있고 이렇게 뭐 지금은 안 쓰고 여기는 안 쓰고 있는데 납 모자도 쓰고, 아니, 납 안경도 쓰고 이렇게 해서 시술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시술 많이 하는 사람들은 좀 힘들어요. 방사선을 많이 쬐입니다, 저희가. 그래서 하는데 이렇게 손목에 있는 혈관, 이제 손목 한번 짚어보시면은 우리 맥 짚는 데 있을 거예요. 거기 왼쪽 오른쪽 손목 딱 짚어보면은 쿵쿵 뛰는 데가 있습니다. 엄지손가락 쪽에. 거기에 이제 몸에 동맥이 만져지는 데거든요. 이제 거기로 얇은 관을 넣어서 심장 안에까지 한 일 미터 이상 되는 관을 쭉 넣어서 심장 안으로 들어갑니다. 다리로 하기도 합니다. 이제 다리 누, 지금은 못 하시겠지만 누워서 이 사타구니 있는데 선 있죠? 거기를 만져보면은 쿵쿵 뛰는 게 만져집니다. 그게 동맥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주사를 놔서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관을 넣어서 이렇게 혈관 안에다가 찾아서 들어갑니다. 이제 이, 이렇게 들어가서 보는 게 기술입니다. 이게 뭐 배우는데 몇 년 걸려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은 이렇게 관상동맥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깨끗하면 정상이에요. 보시기에도 깨끗해 보이시죠? 아까 그림처럼. 그런데 가끔 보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혈관이 깨끗하지가 않고 쫙 보시면 여기는 혈관이 깨끗한데 가다가 갑자기 굉장히 좁아졌죠. 잘 보이시나요? 예. 그런 다음에 밑에는 다시 괜찮고, 그러면은 이제 다른 각도로도 저희가 여러 장 돌려가면서 찍습니다. 이 까만 게 조영제라고 하는 이제 요오드 물질이고 이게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좁아져 있죠. 이런 분들은 이제 이분은 가슴이 아프다, 운동할 때 굉장히 가슴이 아프다고 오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약 안 먹고 그냥 지내시고 담배 피시고 이러시다 보면은 여기가 꽉 막힙니다. 그러면 억 하고 쓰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오셔서 그러면 이걸 넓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넓히는 시술이나 수술을 하게 됩니다. 옛날에는 수술밖에 없었는데 최근에는 시술 치료가 많이 발달을 해서 이제 저희가 가슴 열지 않고 비수술적으로 많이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선으로 혈관을 넓히고 스텐트라고 하는 쇠망을 넣습니다. 이렇게 풍선으로 혈관을 쫙 넓히고 때로는 이 rotablation이라고 하는데 다이아몬드로 된 드릴이 있습니다. 분당 이십만 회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런 걸로 칼슘, 석회화 돌덩어리를 갈아내기도 합니다. 그런 다음에 스텐트라고 하는 쇠, 뭐 마른 쇠인데 이제 코발트 크로뮴이라든가 이런 합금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거기에 세포가 다시 이제 병이 다시 자라나오는 걸 막는 약이 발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금속 탐지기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엠알아이도 찍어도 되고요. 공항에서 그냥 지나가도 걸리지 않습니다. 그런 스텐트를 가슴 안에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선으로 아까 좁아졌던 부분을 넓히고 스텐트를 넣으니까 감쪽같이 넓어졌습니다. 이런 게 관상동맥 스텐트 시술입니다. 옛날에는 이런 게 없었을 때는 그냥 약물 치료하다 돌아가시거나 아니면 가슴 열고 수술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환자분들이 굉장히 편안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좁아진 혈관을 철선을 넣고 스텐트를 넣어서 약물 방출 스텐트를 넣는 거고, 요즘은 그냥 팔로 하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최근에는 이 관상동맥 조영술은 당일치기로 아침에 오셨다가 오후에 가는 식으로도 하고, 간단한 혈관의 경우에는 이 시술도 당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보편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우리 병원이 처음으로 당일로도 이렇게 시술해서 간단한 병변 같은 경우는 그날 시술하시고 다음날 그냥 생활에 복귀하실 수 있게 이렇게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요. 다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급성 심근경색증은 조금 다릅니다. 혈관이 꽉 막혔죠. 이런 분들은 이제 응급실로 오시게 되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리고 이런 걸 앓게 되시면은 그 혈관이 해당하는 부분에 있는 그 심장 근육이 망가지기 때문에 심장 기능이 떨어지는 심부전이 올 수 있고요. 악성 부정맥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다음날 못 가시고 관리를 철저히 받으셔야 됩니다. 심근경색은 그렇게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텐트 넣으시면은 이렇게 넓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간단하지 않고 여러 혈관이 다 좁으시거나 아니면 스텐트 시술로는 도저히 할 수가 없거나 아니면 스텐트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이후에 재발 위험이 높으신 분들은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가슴을 열고 가운데를 열고 이제 팔 다리의 혈관을 떼고 또 가슴 안에 있는 혈관을 떼서 기존의 좁아진 부분 뒤에다가 이렇게 혈관을 부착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수술 후에 일, 이 주 내에 퇴원하실 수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로봇을 이용한 최소 침습 관상동맥 우회 수술도 있어서 그런 분들은 이제 가슴 굉장히 조금 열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중증의 환자분들은 이렇게 수술까지도 한다. 이런 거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이나 시술 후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일 중요한 건 약을 잘 드시는 겁니다. 이제 스텐트가 들어가 있으면 다 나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스텐트는 제일 심한 데에 넣는 거고, 보통 관상동맥 좁아진 부분이 있는 분들은 다른 데도 여기저기 병이 있어요. 그래서 약을 안 드시면은 그런 분들이, 그런 다른 부분들이 금방 진행합니다. 그래서 스텐트란 거는 아주 좁은 데를 열어주는 용도고, 전신, 이 관상동맥 질환은 전신적인 혈관 질환이기 때문에 약을 꼭 잘 드셔야 됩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스텐트가 몸 안에 들어가면은 몸 안에 우리가 금속 이물질을 넣어 놓는 겁니다. 그게 아물기 전에는 이 약을 안 드시면은 거기 혈전이 잘 낍니다. 그러면 심근경색이 와요. 그래서 약을 아주 잘 드셔야 됩니다. 특히 아스피린 그리고 클로피도그렐이라고 하는 항혈소판제, 그러니까 피를 묽게 하는 약입니다. 이런 것들은 무조건 드셔야 돼요. 밥은 굶어도 약은 드셔야 됩니다. 스텐트 넣으신 분들은 기억하셔야 돼요. 밥은 굶어도 아스피린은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금연. 담배 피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재발합니다. 스텐트 넣고 계속 담배 피시면 안 돼요. 그럼 넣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는 분들은 재발률이 현저히 낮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추천하고 하루 삼십 분 이상. 저희는 병원에 심장 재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텐트 넣으시거나 중증의 심부전이 있으신 분들은 심장 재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은 저희 병원에서 원내에서 이제 물리치료사, 재활치료사와 함께 또 동료 심장 이제 환자분들과 함께 운동하시면서 관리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각 응급약을 드리는데 니트로글리세린이라고 합니다. 혀 밑에 넣으면은 혀 점막에서 녹으면서 혈관을 확장시켜주는 약입니다. 이거를 아유 자꾸 넣으면 안 돼요 이러고 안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프면 넣는 게 맞고요. 중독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 정도까지 넣으시고 세 번 넣었는데도 아프다, 뭔가 심상치 않다 그러면은 일일구 불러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예방할 것인가, 이거는 뒷 시간에 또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위험인자를 보면 연령, 가족력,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죠. 하지만 조절 가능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열심히 드시고요. 제일 중요한 담배, 그리고 운동 부족. 이것들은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는 이따가 또 강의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조절하시면서 잘 치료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추가적인 건데, 이제 요즘 대동맥 판막이라고 하는 혈관 옆에 있는 대동맥 판막이 좁아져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거는 지금 시간도 안 되고 주제 외의 거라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런 혈관이 좁아진 게 아니고 판막이 좁아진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증상이 생기고 나빠지시면은 갑자기 나빠지시거나 돌아지, 돌아가실 가능성이 높아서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됩니다. 가슴 열고.
그런데 나이가 팔십 대 넘었는데 어떻게 가슴을 여냐, 아니면은 나는 갖고 있는 병이 너무 많아서 못한다, 이렇게 해서 치료 못 받으시는 분들이 삼분의 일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을 치료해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시술 스텐트를 넣는 것처럼 판막에도 스텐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한 십오 년 전부터 프랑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 병원에서는 팔 년 전부터 국내 최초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국내 최대로 이제 시술을 하면서 열심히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텐트 하는 것처럼 다리 혈관으로 심장 안에 쭉 들어가서요. 판막을 이렇게 접어서 넣습니다. 쭉 타고 올라, 이게 대동맥 판막이거든요. 심장에서 온몸으로 피가 가는 출구입니다. 거기다가 스텐트 모양의 판막을 쭉 넣고 나오면은, 옛날에는 가슴을 열고 네다섯 시간 수술하고 한참 동안 회복하고 이렇게 했던 질환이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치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어서 최근에는 시술이 계속 발달하고 있다. 그래서 심장질환이 있다, 뭔가 내 가슴이 아프다 이랬을 때는 그런 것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면은 여러 가지 치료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슴이 아프면 병원을 방문하시고요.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은 후에는 약을 잘 복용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금연입니다. 그리고 꾸준히 걷고 달리고 수영하고 움직이는 유산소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지 재발 없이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과 오늘 또 말씀드릴 나머지 강의 내용 잘 들으시고 건강하게 백 세까지 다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